국방기술품질원은 이십오일 서울 양재동 엘타워에서 열린 이천이십 세계표준의날 정부 포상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국방기술품질원은 국내외 표준화 인증 활동 수행과 국가혁신 성장 및 국방 분야 표준 전문기관으로서의 위상 제고를 위한 국가산업의 표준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제정한 세계표준의 날은 국제표준화기구, 국제전기기술위원회, 국제전기통신연합 등 세계 삼 대 국제표준기구가 국제표준의 중요성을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한 국제기념일입니다. 이천 년부터 매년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으로 국가기술표준원이 적합성평가, 사내표준화, 국내표준화, 국제표준화 등의 심사를 거쳐 표준화 업무 발전에 기여한 개인과 단체에 세계표준의날 표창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위임받아 추진 중인 국방규격 개선 사업 및 민군 규격 표준화 사업 관리는 물론 군수품 표준화에 대한 기술 지원과 민간 협업을 통해 국방표준관리 업무를 한 단계 도약 발전시켜왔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군수품의 품질 확보를 위해 운영 환경을 고려, 민간에게 제정되지 않은 시험 방법 등을 개발하여 국방품질 경영 시스템 디큐에스 인증 및 디큐마크 인증 등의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국가 알앤디 성과지표 추진에 따른 표준의 중요성이 증가됨에 따라 국방기술품질원에서 수행하는 표준 관련 업무를 확대하고 민군 표준기관의 교류 협력 체계 구축을 통해 국방표준 전문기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시상식에서 국방기술품질원 표준화연구팀 홍성돈 팀장이 표준화 업무 발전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산업부 장관 개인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Defense Agency for Technology and Quality News.